강의를 이제 미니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진짜 오랜만에 마이크 들고 강의합니다. EVP 정미선입니다. <laughs> 사실 365에는 아주 빅 리더가 있어요. 강의를 정말 잘하는 빅 리더 두 분이 계시는데요. 아직 제품 강의 시작도 하지 않았다. 아, 이 자신감. 오혜승 대표님이 계시고요. 어떻게 하면 이 how to를 잘 연구해서 많은 분들이 좀 쉽게 전달할 수 있을까를 계속 끊임없이 고민한 또 how to의 또 달인, 또 강의를 잘하신 정유진 대표님 계세요. 그래서 매주 매주 줌콜을 준비하실 때마다 저도 배움이 있고요. 또 기대가 돼요. 그래서 강의를 너무 잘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저는 항상 그 강의를 같이 또 이야기 나누고 듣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오늘은 강의를 하겠다. 예, 오혜승 대표 얘기를 하다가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시작으로 어느 정도의 어떤 이야기를 하고 이 이야기를 대표님들 널리 널리 퍼지길 바라면서 강의를 할게요. 저는 학원 원장을 20, 아직 넘기지 마시고요. 예, 학원 20년 전으로 다시 돌려주시고요. 예, 20년을 하고 원래는 선생님이 꿈이었는데 사실 저는 제 자신에 대한 자신감은 좀 있었어요. 제가 무엇을 하더라도 되게 잘할 자신이 있었고 되게 잘할 걸 생각했었는데 제가 이 비즈니스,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10년 전에 만나면서 제가 10년 동안 옆도 돌아보지 않고 이 일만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원래는 선생님이 하고 싶었고 또 그런 지도자로의 삶을 살고 싶었었는데 처음에는 누구나 꿈꾸는 그런 어떤 자동화 소득도 벌고 싶다. 그리고 이 선점의 타이밍을 놓치고 싶지 않다는 이런 걸로 시작을 했지만 10년 동안 저를 지속시켰던 힘은 이 비즈니스야말로 저 말고도 가족, 친구, 지인들과 함께 성공할 수 있는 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이 사업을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에 계시는 분들 중에 흔히 저는 직장인을 기준으로 얘기하겠습니다. 직장인들, 월급 받는 분들 그 월급을 내가 출근하고 싶지, 그러니까 일하고 싶지 않을 때 일 안 하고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여행 가고 싶어도 그 돈을 계속 버는 그런 인세적인 소득, 그 정도 월급 정도, 월급 연봉 정도 버는 그런 분들도 되게 많으셨고요. 남들이 얘기하는 1억 연봉을 정말 내 시간의 자유로움을 가지면서 버는 분들도 이 방에 계십니다. 맞죠? 예. 우리가 통장을 막 보여주고 하는 건 아니지만 또 하나 밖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러니까 누군가의 연봉이 일주일, 누군가의 연봉이 일주일 만에 아니면 한 달 만에 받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걸 경험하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마 이번 주 목요일만 돼도 그런 분들이 또 많이 나오시겠죠. 그래서 이 비즈니스가 이렇게 함께 성공하고 또 밖에서 느끼지 못하는 소득을 만들어내는 것도 너무 즐겁고요. 그리고 이 방에 계시는 30, 40여 분 대표님들은 저에게 앞으로 평생 함께 살아갈 가족이자 지인이기 때문에 대표님들과 함께 그동안 누려왔던 이 것들을 함께 누리고 싶다는 생각이 아주 간절하고 그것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성이면 감천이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10년 동안 정성스럽게 쏟아온 시간에 대한 선물을 주듯이 놀라운 플랜이 시작됐습니다. 놀라운 플랜이 시작이 됐고, 그리고 이 플랜, 이 프로모션으로 시작하는 이 플랜이 내가 꿈꾸고 내가 바랬던 일들이 굉장히 빨라지겠구나. 이 방에 계시는 분들이 그런 꿈에 꿈꾸던 뭐 버킷리스트 같은 자동화 소득, 그리고 안정적인 소득, 시간의 자유로움을 가질 수 있는 일들이 빨리 속도가 붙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의 확신을 갖고 이 강의를 시작하니까 잘 들어보시고 한 번만 더 정리한 차원 들어보시고 본격적으로 마음을 다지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표님들께서 앞으로 사람들에게 얘기를 할 때 내가 직급을 가기 위해서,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그 마음이 앞에 선행이 돼 있으면 오래 못 가세요. 우리가 뼛속까지 알아야 될 것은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이 회사 제품으로 브랜드 체인지를 했을 때 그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는지가 완벽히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나의 돈을 떠나서, 나의 직급을 떠나서. 그건 기본 중에 기본이죠. 우리 다 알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는데 앞으로 함께 하실 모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정보를 전했을 때 다른 사람 삶이 바뀐다. 그렇다면 그 기본인 기본 중에 기본인 아이템 이야기를 잠깐만 하고 넘어갈게요. 자, 넘겨주세요. 우리에게 세 개의 아이템이 있고요. 네, 넘겨주세요. 우리가 왜 이 제품을 누군가에게 브랜드 체인지를 하라고 해야 되는지, 시크릿 스파로 체인지 해봐. 영양제를 바꿔봐. 힐리 맥힐리 프로그램을 써서 뭔가를 해봐. 바꿔봐라고 왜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 대표님 알고 계시지만 한 번만 짧게 넘어가겠습니다. 시크릿 스파, 우리들의 뿌리죠. 네, 넘겨주세요. 일단 안 돼. 쓰면 안 돼. 예, 나쁜 거 쓰면 안 되고요. 나쁜 거 쌓인 것도 뽑아야 되죠. 그래서 결국은 넘겨주세요. 시크릿 스파로 누군가가 나로 인해서 제품 바꾼다는 의미는 넘겨주시고요. 그냥 말 그대로예요. 그냥 안전해집니다. 내 지인들이. 또 하나 넘겨주시겠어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당연히 이 제품이 과학적으로나 논문적으로 굉장히 미네랄이 많죠. 그러면 이 제품 바꾸는 내 지인들은 넘겨주세요. 당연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넘겨주세요. 우리가 이 제품을 쓰면서 정서적인 감정이 굉장히 많이 힐링이 되거든요. 향기 때문에도 그렇고. 결국은 뭔가 마음이 건강해지는 힐링되는 제품이라는 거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이 알려졌을 때 상대방의 욕실이 분위기가 하루에 한 번 샤워할 때마다 바뀝니다. 그건 우리 누구나 알고 있고 이 부분은 우리 뿌리같이 우리가 확신을 갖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넘겨주세요. 두 번째 제품인 건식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누군가를 만났는데 어떤 건식을 먹어? 라고 물어봤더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우리 집이 3명, 4명 식구가 건식을 먹긴 먹어야 되는데 꼭 먹는 영양제가 있어. 유산균. 당연하죠. 오메가3, 두뇌랑 피의 흐름이니까요. 피의 어떤 그런 케어니까요. 그리고 멀티비타민. 이 세 개는 꼭 먹는데 이걸 다 먹자니까 한 사람당 2, 30만씩 들어. 그래서 돈이 너무 좀 타이트해서 이번 달은 유산균, 다음 달은 오메가3, 그 다음 달은 비타민 10종을 먹는다는 거예요. 3개월을 번갈아 가면서.
아, 이해된다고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 100만 원이거든 다 먹으려면. 그런데 대표님, 우리는 살아있는 생명이고 우리는 영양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 영양소를 채워서 하루하루를 에너지틱하게 살고 면역력이 좋게 살려고 영양제를 먹는 거잖아요. 매일매일 부족한 영양소를 채운다. 근데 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이유로 여러 가지 이유로 이걸 뭐 띄엄띄엄 먹는다니까 저도 좀 답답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힐리를 먹게 되면 하루 필요한 권장량을 아주 최소한의 비용을 먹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거를 강력하게 추천해주고 싶었던 거죠. 넘겨주세요. 그래서 결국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이 제품을 먹게 되면 굉장히 심리적인 안정감과 가성비 만족감 당연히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에요. 그냥 먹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다. 자, 다음 넘겨주세요. 자, 세 번째 우리 아이템이죠. 내 주변에, 이건 지금 몇 개만 딱 꼭 집어서 얘기한 건데요. 내 주변에 통증으로 고생하는 사람. 저도 허리 통증으로 고생했고요. 통증으로 고생한 사람, 불면증을 잠 못 자는 사람, 뭐 저희 남편도 불면증으로 고생했고요. 그리고 면역, 그러니까 요즘 이명 엄청 많더라고요. 또 암 환자도 엄청 많죠. 이렇게 막 우울증 환자도 많다고 데이터 엄청 많고요. 그리고 뭐 강아지 키운 사람 많아요. 예, 강아지 애처럼 키운 사람. 그리고 이제 AI 때문에 직업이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정신과에 가기 직전에 해야 되는 것들이 이제 심리 상담이나 명상 이런 것들이 유행하고 있는데 그런 잡을 갖는 사람. 또 하나는 지금 내가 갖는 직업으로는 미래를 준비할 수 없으니까 새로운 소득의 창구를 열겠다. 뭐 이런 사람 되게 있습니다. 그냥 몇 개만 적어놓은 거예요. 이 분들이 진통제를 먹고 수면제를 먹고 우울증을 약을 먹고 이거요. 빨리 사실은 의사 선생님도 그래요. 계속 드세요 하지 말고 하지 않으시고 끊으라고 하시거든요. 좀 괜찮으시면 끊으세요. 수면제 끊으세요. 혈관, 그러니까 혈압 약 끊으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미 발현돼버리는 병에 대한 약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그 나이가 먹을수록 그곳으로 가고 있는 나도 불안하고 또 이미 발병된 사람들 그 약을 계속 먹고 있으면서도 계속 사람이 나빠지거든요. 몸이 나빠지거든요. 저는 이 제품을 힐리라는 어떤 이 기기가 아닌 이 프로그램을 씀으로써 넘겨주세요. 많은 분들의 니즈가 해결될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럼 넘겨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이 제품을 누군가한테 전달했을 때 시크릿이라는 제품으로 바디 용품이 바뀌면 힐링의 삶이 되고 엘레먼트라는 영양제로 바뀌면 안정감 있는 섭취가 되고요. 힐리라는 제품의 프로그램을 쓰게 되게 되면 수많은 사람 니즈가 해결이 되겠죠. 결국은 내 삶이 웰니스가 되고 웰빙이 되기 때문에 이 제품 하나하나가 누군가한테 전달이 됐을 때 분명한 건 그들의 삶의 만족도가 커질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본이 바탕이 되면서 추천이 일어나야 되는데 특히 힐리는 같은 소비여도 오토십 소비가 엄청난 혜택이 있는 소비가 돼요. 그 부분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넘겨주시겠어요? 오토십, 즉 구독으로 구매를 했을 때 우리가 어떤 혜택을 누리고 그들은 어떤 혜택을 누리는가? 첫 번째, 가장 강력한 거죠. 모두가 원하는 소비자로서의 혜택들이 있습니다. 넘겨주시겠어요?
일단 할인 자체가 돈을 아끼는 거예요. 할인이 되죠. 또 3개월마다 6만 원, 7만 원, 8만 원 정품이 선물로 와요. 그 자체가 되게 만족스럽게 소비를 사람들이 하세요. 제품도 워낙 좋은데다가. 근데 이번에 회사가 물론 프로모션 기간이고 이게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저는 계속 가길 바라지만 이 좋은 제품, 이 생필품들 첫 구독으로 결제했을 때 힐리와 코일을 100만 상당에 대한 선물을 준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거는 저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제가 이제 후원을 다니다 보면은 힐리 제품, 힐리 맥힐리 막 얘기를 해요. 그리고 막 우리 후기집, 저번 주에 정준 대표님이 강의하셨던 후기집을 막 펼치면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마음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정말? 정말? 나도 한번 써볼까? 하다가 결국은 결제를 하는 순간에는 고민을 하죠. 돈이 없어서 고민하시고요. 또 한 분은, 또 다른 부류는 돈은 있지만 내가 허튼 돈 쓴 건 아닐까? 혹시나 이 제품을 사서 안 쓰지는 않을까라는 그 마지막 순간에 고민을 해요. 그거를 이렇게 클로징을 하고 설득하기가 쉽진 않아요. 예, 그건 그들의 선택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진짜 안 쓰면 어떡하지라는 고민 좀 있는 것 같아. 상식적이지 않은 건강 디바이스니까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 만약에 이 제품에 내 돈을 썼을 때 쓰지 않으면 어떡하지 고민이 된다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제품으로 바꿔라. 바꾸기만 해도 100만 원에 해당되는 힐리를 사용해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너무 구매가 쉬워지고 그들의 결정이 쉬워진다는 걸 느끼게 됐어요. 이거 되게 큰 혜택이거든요. 그래서 오토십 혜택이 소비자로서의, 그러니까 소비를 하는 사람으로서의 단지 소비만 해도 받는 혜택들 좀 크게 볼 수 있는 혜택들이 있다. 자, 넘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소비, 오토십에 대한 소비가 소비에 대한 기회만 있느냐? 저는 기회가 있는 소비라고 생각이 듭니다. 넘겨주세요. 내가 오토십으로 소비를 하는 사람들은 이런 기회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 제품을 쓰러 가입할 때 직추천 계보도에 들어갈 때는 누구의 추천으로 들어왔습니까? 그래서 이름을 지명하는데요. 두 번째 후원 계보도에서는 누군가의 오른쪽으로 갈래요? 왼쪽으로 갈래요? 왼쪽으로 배치할까요? 오른쪽 배치할까요? 이렇게 배정을 하거든요. 누가 누군지 모르는 누군가의 이 바이너리에 계속 하선으로 가입이 됩니다. 그래서 선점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2월 달부터 회사가 이걸 주기 시작했어요. 오토십을 쓰는 사람들에게, 선점한 소비자들에게 내가 먼저 가입했다는 이유만으로 내 다음으로 들어온 사람들의 소비에 제품 구매 볼륨을 평생 공유하고 누적시켜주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게 같은 소비지만 기회가 있는 소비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볼륨이 한쪽에 쌓여가신 분들이 시크릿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저는 그거를 미래 곳간에 쌓여있는 우리 가족을 지키는 쌀이라고 이야기했어요.
나의 어떤 노력하고는 별개로 내가 오토십이라는 혜택을 누리며 소비를 하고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배치되는 바이너리 안에 누군가의 다음 사용자들의 제품 구매 볼륨을 평생 누적받는다. 그게 쌓여서 결국은 돈으로 바뀐다? 라고 한다는 건 굉장히 큰 기회 소비가 되는 거죠. 네, 넘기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물 받고 할인받는 그런 누구나 좋아하는 혜택, 그리고 일반 소비에서는 느낄 수 없는 다른 사람의 소비자들에 대한 볼륨을 공유받는 혜택이 기회 소비라면 여기에는 내가 오토십 쓴다는 이유만으로 소득으로 연결되는 기회가 있죠. 예, 넘기겠습니다. 일명 회사에서 이야기하는 다이렉트 보너스가 지급이 됩니다. 내가 오토십을 쓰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내가 추천한 멤버들이 있잖아요. 그 멤버들이 제품을 구매합니다. 8%의 리워드를 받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조금 다른 네트워크, 좀 다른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누군가는 최고의 만족도를 위해서 790만 원짜리 결제합니다. 월 33만 원을 내면서요. 누군가 그 제품을 구매했을 때 이걸 추천하신 분은 67만 원 정도 해당되는 캐시를 받습니다. 굉장히 작은 돈이 아니에요. 우리 제부가 테슬라를 샀는데 테슬라를 사니까 만족스럽습니까? 그러면 다른 누군가에게 테슬라를 추천해 주세요. 당신의 추천을 사게 되면 30만 원에 캐시도 아니고 무슨 포인트를 줍니다. 이랬던 것 같은데요. 네, 캐시도 아니고 그냥 무슨 제품 사시는 포인트를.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만족도 가장 높게 생각하는 프로프로를 누군가 샀을 때 67만 원 캐시로 받는다. 이거 굉장히 큰 보너스죠. 그것도 오토십 쓴다는 이유만으로. 이거는 다른 소비랑 비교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다른 네트워크도 오토십이 있습니다. 오토십을 할인, 제가 아까 첫 번째 얘기하는 할인을 받고 선물을 받는 쪽으로만 가지 바이너리를 누적해준다든가 이 다이렉트 보너스 받는 경우는 또 그렇게 흔치는 않아요. 그리고 내 주변에도 많은 분들 볼 겁니다. 네트워크 다 하나씩 하기 때문에 싸니까 좋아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계세요. 싼 제품을 가지고 추천하면 돈이 안 되죠. 제가 얼마 전에 상주에 가서 우리 프로프로 우리가 되게 만족하는 그걸 보면서 790만 원짜리가 딱 찍혀 있잖아요. 이걸 추천하면 67만 원을 받습니다. 얘기를 해주고 또 그분께 얘기했어요. 당신이 또 대표님들이 또 이렇게 추천하는 주변 사람들이 추천하는 제품들이 이 공 하나 뺀 79만 원짜리라는 제품이 그 제품 그 회사에 있나요? 했더니 또 그게 많지 않대요. 79만 원짜리도. 79만 원짜리 팔리면 다이렉트 보너스 있다 해도 뭐 애터미 같은 회사는 없지만 있다 해도 6만 7천 원을 벌겠네요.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67만 원이 아니라 6만 7천 원짜리가 만약에 팔리면 그러면 아니 7만 9천 원짜리 팔리면 7만 9천 원짜리 제품이 있대. 자기네 그 다른 회사에. 그러면 한 6,700원 정도 받겠네요. 그랬더니 아, 10,000원 정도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다이렉트 보너스가 주는 의미는 이 보너스가 있는 회사가 그게 많지는 않지만 또 있어도 제품 금액에 대한 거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보너스를 만들어내요. 그래서 내가 오토십을 쓰는 소비라는 것이 넘겨주세요. 결국은 내가 좋은 제품, 아까 좀 삶을 좀 더 바꾸는 제품으로 바꿨더니 또 할인도 해주고 오토쇼더니 선물도 해주고 또 기회가 있는 바이너리 볼륨을 누적 공유도 해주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 야, 너 탈모 고생한다며, 너 아이 아토피로 고생한다며, 너 잠 못 잔다며, 너 뭐 와이프 어머니 우울하다며, 통증을 맨날 진통제 먹고 일한다며, 이렇게 우연히 얘기를 했을 때 그 제품에 받는 어떤 소득, 이 기회가 있습니다. 자, 넘겨주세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좋은 혜택들을 누리는 사람들이 내가 추천한 이 브랜드 체인지한 멤버가 나도 그런 혜택들을 누릴래라고 해서 오토십 구독이 2명이 된다면 또 어떤 혜택들이 늘까요? 넘겨주세요. 아까 3개의 혜택에서 하나가 더 늘었습니다. 자, 오토십 내가 2명의 파트너들, 내가 2명을 추천하신 분들이 오토십 구매로 제품을 쓰기 시작하면 소득으로 만들어지는, 그러니까 소득, 보상을 받는 게 하나가 더 늡니다. 다이렉트 보너스와 듀얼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겨요. 내가 2명의 다이렉트 보너스를 만들어낸다면. 자, 이해되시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또 좀 시간을 뭐 한 달 마감 이런 거 아닙니다. 내가 또 시간을 또 투자해서 브랜드 체인지를 시키고 그들이 또 오토십이라는 혜택을 누리면서 구독한 사람이 7명이 된다면 알린 나에게 회사가 또 하나의 혜택을 줍니다. 네, 넘겨주세요. 팀 다이렉트 2대 보너스를 받을 권리를 줘요. 자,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혜택들이 있는데 계속 이 보상을 받을 권리들을 계속 늘려주는 거예요. 다이렉트 보너스, 또 듀얼 보너스. 듀얼 보너스는 2명 정도 알리면 100만 원까지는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2억까지 가는 플랜이죠. 듀얼 보너스가 그래요. 그리고 내가 일대를 알렸는데 그분들이 정말 잠을 잘 자고 그분들이 감정이 좋아지고 그분들이 아토피가 좋아져. 그런 분들이 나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알렸을 때 그들을 2대 회원이라고 하거든요. 그 2대 회원이 또 프로포를 사셨어. 그럼 내가 오토십에 7명을 보유하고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나는 자고 있는데, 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나의 일대가 추천했던 그들의 프로프로에 대한 결제 금액이 나에겐 팀 다이렉트 2대 35만 원이라는 보너스로 작용이 됩니다. 그래서 오토십을 알려간다는 것만으로도 회사가 계속 많은 보상을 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넘겨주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자, 내가 추천한 멤버가 오토십 구독 15명이 된다면 기한은 없어요. 그리고 이 오토십 구독자들은 이 제품이 좋아서도 바꾸지만 힐리 사용을 무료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바꿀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렇죠? 15명이 됐습니다. 또는 15명이 아니라 10명이 됐는데 그분들이 저랑 제 남편처럼 건강보조식품을 한 세트씩 먹어. 그럼 100볼륨이거든요. 내가 알린 일대들이 그렇게 부부가 영양제를 먹은 사람이 한 8명 정도가 되면 800QV 정도가 이제 제가 공유를 받겠죠. 그 800QV 된다면 또는 50QV 하는 최소한의 오토십이 15명이 된다면 넘겨주세요. 회사는 하나의 기회를 더 혜택을 더 줍니다. 자, 6가지나 됐어요. 다 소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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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득이네요. 소득을 받을 수 있는 권리, 다이렉트 보너스 받을 수 있는 권리, 듀얼 보너스 받을 수 있는 권리, 팀 다이렉트 2대 보너스 받을 수 있는 권리, 팀 다이렉트 3대 보너스 받을 수 있는 권리. 7가지 보너스 중에 4가지를 이 안에 다 넣어놨습니다. 내가 1대 오토십을 만들어간다는 이유만으로. 엄청 어려운 일이 아니죠. 네. 내가 나만 오토십 쓴 것만으로도 1번, 2번, 3번의 기회가 생기고 내가 누군가에게 브랜드 체인지 시켰는데 그분들이 오토십 혜택을 누리고자 1, 2, 3번을 누리고자 한 명, 두 명 이렇게 만들어 가다 보면 나는 정말 많은 아주 기본적인 가장 강력한 소득으로 발생하는 이 네 가지 보너스를 받게 되는 기회를 회사가 올해 2월부터 부여하기 시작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넘겨주세요. 자, 결론 내릴게요. 네. 기꺼이 생필품을 오토십 구독으로 바꾸는 사람들이 많아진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 아닐까요? 제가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이 방에서 누군가의 정말 자발적인 구매나 구독으로 남들이 받는 연봉을 받으시고 뭐 출퇴근하는 거 없이 시간이 자유롭게 내가 언제든지 원할 때 시간을 쓰는 사람들이 많다. 그리고 남들이 억대 연봉을 이 비즈니스 모델로 600, 800, 1000만 원 버는 사람들이 있다. 그 이유는 365가 그걸 제일 잘했던 이유는 그런 분들 가장 많았던 이유는 오토십 구독자들이 많았었기 때문인데 그때 시크릿 할 때 우리가 이 좋은 제품을 바꿨을 때 이 100만 원짜리 힐리를 줘 이런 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크릿이 얼마나 미네랄이 풍성한지 이 제품이 얼마나 질병에 좋은지 아토피나 염증에 좋은지 이런 걸 구구절절 정말 설득하기 노력을 많이 했고 왜냐면 안 써보면 모르니까요. 건식이 얼마나 천연이 좋은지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한 분 한 분 한 땀 한 땀을 구독자를 만들어 갔는데 제가 회사에서 이 오토십이 이 제품 그대로 있는데 이 희소성이 있고 이 독특한 트렌드한 이 영양제가 그대로 있는데 이 제품을 바꿨을 때 이 제품을 그냥 so so 해도 야, 100만 원짜리 제품을 내 돈 주고 사기는 조금 고민이 되고 한번 사용해보고 싶고 이런 분들에게 지급이 된다는 자체가 오토십의 구독으로 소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많아질 수 있을까. 그리고 특별한 사람들만 마음 먹고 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평범하신 이 제품을 잘 쓰시는 분들도 그냥 지나가다가 내 지인들한테 샴푸 린스 받고 이 건강 디바이스 그냥 한번 써보게 해준대, 회사가 100만 원짜리 준대라고 하면 또 말을 굉장히 쉽게 꺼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분들이 점점점 많아지면 한번 눌러주세요. 당연히 인세소득자가 됩니다. 우리 모두가. 그쵸? 자, 하나 더 넘기겠습니다. 자, 두 번째, 힐리 디바이스를 무료로 쓰는 사용자가 생기겠죠. 많아지겠죠. 대표님들 지금 이 방에 아주 정말 따뜻한 뜨거운 아직도 식지 않은 VP의 어떤 핀에 대한 지금의 그 설레임, 그 축하받는 그 기쁨을 아직도 가지고 계시는 대표님들이 계시는데, 대표님들 같이 다 도전하셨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이번에 프로 24개 정도가 나의 어떤 멤버 카운트 안에서 나왔을 때 VP가 되셨거든요. 24개 정도. 제품상 10만 점이 VP이기 때문에 24개가 나왔는데 제가 이제 4월이 지나고 잘 보니까 뭐 VP를 가신 분들이든 EDR 가신 분들이든 뭐 시니어 디렉터 가신 분들이든 어쨌든 그 어떤 분들 사셨지라고 봤을 때 이미 힐리를 사용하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사셨어요. 한 70% 정도. 만약에 VP를 가는데 24개 패키지, 24개 에디션의 푸프가 나왔다고 한다면 70% 정도는 원래 구매했던 분들이 사셨더라고요. 그 이유가 있죠. 이 다 같이 움직일 때 나도 수백만 원이라는 돈을 좀 받으면서 한 명을 추천하거나 하나를 구매하겠다는 분들이 계셨던 거예요. 이 제품의 가치를 모르는 분들은 한 달에 8만 원, 10만 원만 나가해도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시지만 이 제품의 가치를 아신 분들은 기꺼이 나에게 어떤 기회가 있고 혜택이 있다면 2개, 3개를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로 연결돼서 24개라는 에디션이 나오면서 VP가 나왔는데 제가 그걸 보면 뭘 느꼈냐면 아직까지 1년 반 동안 우리 팀에, 우리 힐리에 없었던 사용자들이죠. 이제 드디어 한번 회사가 써보세요라고 하는 무료로 써보는 사용자가 그 대상이 나오기 시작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리조넌스를 구매하시든 아니면 맥힐리를 구매하시든 클릭하셔도 됩니다. 이런 것 갖고 상관없이 이제는 새로운 영역의 사용자, 이제 한번 써볼까, 무료 써볼까라는 사용자, 그리고 구독으로 한번 담아서 써볼까 하는 아주 가볍고 부담 없는 사용자까지 늘었으니 앞으로 우리가 또 회사가 또 이제 정말 우리 팀을 돕고 우리 그 사업자들 도와주는 좀 이번 찬주 직급을 좀 하이핀을 좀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만들어진 프로모션이 나왔을 때 그 혜택이 좀 큰 시기에 이렇게 무료로 써보는 사용자들이 자기 돈 내고 나 이제 프로 사볼래 아니면 블랙을 사볼래 이런 에디션 구매자가 증가할 수 있겠구나.
그런 분들이 20명이 되고 30명이 나의 팀 안에 나온다면 원하는 핀을 거뜬히 성취할 수 있겠구나 생각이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더 365는 원래부터 탄탄하게 이 제품을 사용하는, 이 제품을 애용하는 사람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서 어떻게 하면 오토십으로 안정적으로 쓰게 하지? 그분들을 오토십을 어떻게 지키지? 이런 생각으로만 7, 8년을 보냈거든요. 그런데 힐리라는 제품을 준다고 했을 때 저는 날개를 다는 기분이었고요. 그 제품의 생필품을 스파를 정말 많이 써야 하는데 건식 이거 진짜 많이 먹어야 되는 고민이 저한테 계속됐었던 고민이 이 오토십이라는 혜택을 힐리를 줌으로써 그게 한 달이 될지 두 달 될지는 저는 모르지만 줌으로써 정말 많은 분들의 용기, 추천의 용기와 또 많은 분들이 진입해서 스파에 빠지고 건식의 편리성에 빠지고 이걸 사용하면서 기대하는 자신의 니즈가 해결될 거를 믿으면서 사용하는 그 사용자들에 대한 그래서 안정적인 어떤 볼륨과 소득에 대한 기대, 그리고 그분들이 어느 순간 업그레이드나 아니면 훅 프로를 사겠다는 그 마음을 먹을 거라는 확신, 이런 모든 것들 때문에 정말 기대되는 플랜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날개 다는 기분이 들었고 더 강한 확신이 들었어요. 우리 가족, 우리 더365의 사업자, 우리 대표님들이 이제 드디어 정말로 내가 진짜 원했던 인세적인 자동화 소득과 함께 시간적인 자유를 만들어가는 시작, 이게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마지막 장 넘겨주세요. 결론은 우리 25년 꾸준히 추천하세요. 네, 이 제품 사람 살립니다. 우리 제품. 우리가 사람을 살리면요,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멋진 타이밍의 기회도 살릴 수 있습니다. 대표님들이 강력히 지금 많이 훈련이 되어 계시고요. 아주 강한 장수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들이 더 잘 뛸 수 있도록 더 많은 온라인 땅들을 더 섭렵해 갈 수 있도록 회사와 또 우리 스폰서님이 갖고 계신 수많은 노하우를 집약시켜서 저희에게 이 사업을 잘 될 수밖에 없게끔 주는 이 기회에 많이 살리셔서 25년도 잊지 못할 최고의 한 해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이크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